예, 오늘은요 오천항의 농배에 이렇게 나왔습니다. 농배에 나오니까요 이렇게 물 위에서 언제든지 물이 쓰든지 간에 틀어지든지 간에 배를 탈 수 있는 이런 걸 만들어 놨어요. 어떤 거? 이렇게 에, 뭐 이렇게 다리처럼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여기는 중간인데 뒤로도 이렇게 다 만들어 놨어요. 다 만들어 놔 가지고 배를 지금 한 오열 종대 정도로 지금 어, 배를 지금 정박돼 있습니다. 정박돼 있는데요. 아, 여기서는 멀리 지금 보이는 것이 지금 오천에서 청천북을 건너가는 어, 제방이 보이고요. 배들이 지금 이 여기 내가 제가 서 있는 곳에서 지금 옆으로 양 옆으로 오열 지금 종대, 육열 종대 정도로 이렇게 배를 정박해 놨습니다. 그런데요, 오늘 좋은 거 찍으려고 그래요. 여기서 보니까 지금 이 전방에 보이는 게 뭐냐, 어디냐면은 충청 수영성입니다. 충청 수영성인데, 아, 둘레에 그 야간 어, 등을 이렇게 점화시켜 놔 가지고 멋있게 보입니다. 그래서 사진을 좀 더 더 가까이 땡, 땡겨 보겠습니다. 예, 지금 보이는 것이 보이는 것이 충청 수영성입니다. 충청 수영성 둘레의 야간 조명등입니다. 아, 참 멋있어요. 그러면서 지금 어, 이 수영성 앞에 있는 또 소나무 하나가 아주 멋있습니다. 수영성을 이렇게 앞을 지켜주는 이렇게 에, 소나무 같기도 하고 참 멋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전경을 사진에 담아보기 위해서 사진을 담아보기 위해서 줄이겠습니다. 예, 이렇게 아, 일 점 공으로 줄여봤습니다. 지금 충청 수영성이 지금 전경이 다 보입니다. 지금 저는 바다 위에 서 있습니다. 배를 탈 수 있는 바다 위에 이렇게 서 있어요. 어, 양쪽으로는 배가 이렇게 정박돼 있고, 어, 저 수영성 밑에는 지금 이렇게 보기에는 이렇게 가까이 보이지만은 바다에서부터 높이가 약 한 삼십 미터쯤 높이에 있습니다. 에, 그래서 새까만 부위는 바다하고 충청 수영성하고 높이의 관계입니다. 그런데 오늘 야간에, 야간에 여기를 제가 사진 찍기 위해서 나와 보니까, 아, 한 분이 이렇게 바다, 바다에 이렇게 나와 가지고 바다 냄새를 맡아주는 분이 한 분 있네요.
음,
어, 잠깐 우리 사장님 좀 만나가지고 대화 좀 하겠습니다. 여기, 여기 이쪽 쳐다보세요. 예. 지금 어디 사세요?
오천이요?
오천 사세요?
예, 예.
아, 여기 지금 뭐하러 나오셨어요? 저기 쳐다보시고. 예.
바다 구경 나왔어요.
바다 구경이요?
예, 배도 잔뜩 있고요.
예, 배도 잔뜩 있고요.
예, 예,
어, 그리고, 어, 바람도 시원해 좋고요, 여름에.
예.
어, 그래, 지금, 지금 사시는 곳이 오천에 사시는데, 오천은 어디쯤 사세요? 남밖이?
두, 남문박이요.
남문밖?
예, 예.
예, 어, 살기 좋아요.
예, 예.
근데 이, 거기 남문 밖으로 오신 지가 얼마나 됐어요?
십, 십 년이 넘었어요.
십 년이 넘었어요.
예,
예. 하여튼 오천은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오천이 고향인데요.
예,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여기서 이제 특산물은 이제, 어, 낚시철에는 쭈꾸미가 나오고 갑오징어가 나오고 우럭이 이렇게 잘 낚이더라고요. 그리고 또 놀래미도 낚이고.
예, 예,
그런데 가에서 낚시질을 하면은 제일 잘 물리는 게 망둥이가 잘 물리더라고요.
예.
근데, 예, 근데 그 망둥이들을 낚으면은 아주 도시에서 오신 분들은 그냥 낚자마자 그냥, 어, <laughs> 뭐, 뭐, 머리만 잘라내고 초장에다 찍어서 그냥 먹더라고.
방둥이하고 쭈꾸미하고요. 초장 갖고 와서요. 예, 예, 예.
아이고, 그 우리 집게들은 절대 안 먹는데, 아이고, 참, 망둥이를 그렇게 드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우리 참 오천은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지금 야간에도 이렇게 시원한 바람이 불고 시원하니 지금 남들은 방에서 더워가지고 부채질을 하고 막 그럴 건데 아주 시원하니 좋네요. 그래서 여기 나오신 김에 선생님도 맑은 공기 많이 배부르게 마시고 들어가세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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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
고맙습니다. 사장님도 그렇게 많이 드시오.
예, 예, 건강, 예, 그리고 건강하세요.
공기. 예, 예,
건강이 최고입니다.
예,
뭐니 뭐니 해도 건강이 최고예요. 그래, 건강하면서 재밌는 삶을 어떻게 사느냐면 앞으로, 앞으로요, 그분 만나봐.
예, 예.
저 위에 있는 분 만나면은요, 참 좋은 분 만나요. 그러면요, 가지로서 열매를 맺는 그런 삶을 삽니다. 그렇게 한번 살아보세요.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좋은 시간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지금 바람 좀 쏘이러 나오신 한 분을 이렇게 만났는데, 아, 처음에 이렇게 카메라 앞에 처음 이렇게 서보시니까 조금 이렇게 경직되는 마음으로 말씀을 주고받고 했습니다. 여기가 보이는 것이 충청 수영성입니다. 오천항에 있는 충청 수영성. 어, 야간 어, 점등이 너무 멋있어 가지고 어, 여기 사진을 담아 봅니다. 다시 한번 당겨서 보겠습니다. 에, 지금 땡긴 모습입니다. 지금 어, 땡겨 가지고 충청 수영성을 이렇게 사진에 담아 봅니다. 아, 근데 수영성 앞에 있는 소나무 한 그루가 참 멋있네요. 진짜 멋있네요. 수영성, 수영성 그림이 아주 야간 이 점화, 점화등이 진짜로 이쁘네요. 가의 성에는 노란 불로 탁 하고, 또 수영성 안에 이제 영보정이 있는데 영보정은 저렇게 환한 불로 해가지고 멋있는 점등을 해놨습니다. 참 멋있네요. 여러분들도 모든 사람들이 오천항에 오시면은 야간에 이곳에 오셔가지고 농배라는 곳이 있는데 농배에 오셔가지고 충청 수영성에 점등해 놓은, 점화해 놓은 이 불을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밤 되세요. 샬롬.